저리 비켜!
비키는 게 좋을걸.
여기 여기 여기.
나 무리 안 하는데? 아이, 시끄러워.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잘가.
아.
세명 처치.
앞에 둘 다 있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A.
너희가 찾는 악당 기꺼이 내가 해주지.
중앙에 스파이크다.
재장전 중. 가서 잡아.
독성 구체 작동. 스파이크 설치. 독장막 해제.
A 지점 적 발견. A에서 적 발견. A 지점 적 발견.
독성 구체 작동. 독방출 중단. 독성 구체 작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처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독성 해제.
역시야 확보.
여기야.
여기야.
독성 구체 작동.
화살이다.
독방출 중단. 독성 구체 작동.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독성 해제.
재장전 중.
독성 구체 작동.
바다.
독방출 중단.
여기 스파이크야.
독성 구체 작동. 독성 해제. 충전이 필요해.
B에서 적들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끝은 피날레야.
벌벌 떨어라. 눈 감아라.
연막탄 투하.
시작이다.
어, 이거 설
이 지점 적 발견.
도망가.
설치 완료. 독장막 해제.
달려요.
어디 사지? 아, 오케이. 내가 최대한 버텨봄.
정면. 아니, 너무 빨리 했는데.
궁도 있어가지고.
와, 안 맞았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독성 해제.
네, 궁도 있음, 궁도 있음.
이거 끝나면
<laughs>
독성 구체 작동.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겼는데? <laughs>
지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독방출 중단.
아, 잠깐만, 이렇게 보니까 역하는데 우리?
나이스. 아,
독성 구체 작동. 독성 해제. 독성 구체 작동. 박살냈어. 독방출 중단. 독성 구체 작동. 독성 해제.
하지? 뚫고 들어갈래 이거?
야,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아니 너무 무지성인데 저기 왜 삥을.
눈을 가려주지.
아 몰라.
어, 저기.
아파요, 아파요.
아, 여기 돌, 벽 뒤에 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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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laughs>
<laughs> 아,
빼, 빼, 빼.
뛰어, 도망쳐.
도망쳐.
뒤에 있을 것 같은데.
한 명, 봐주고 하셈.
어, 먼저.
꼭.
어어!
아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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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슛됐다, 슛됐다. 하나 컷, 하나 컷. 잘못 갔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잘못 갔다.
레이나 독성 구체
인 듯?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와 진짜 토할 것 같아. 뒤에 아니?
너나 아깝다고 생각하겠. 장막 해제.
아, 이.
잡았다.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뭐야, 저게 왜 안 죽어, 씨.
아니, 개억까 당했네.
여기야. 독장막 작동. 여기야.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독장막 작동. 독장막 작동.
바이퍼님 제트 헤븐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위에 있네, 오멘.
독장막 해제.
위에 있어, 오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와, 개까비.